안녕하세요. 작가언니네
제니
레곤입니다. 오늘은 저때 저희가 버섯을 했잖아요. 버섯 만들기. 그래서 지금 그 버섯들이 얼마나 자랐는지 볼 거예요. 자, 한번 봐볼까요?
응?
자, 일단은
피고 있어요.
자, 딴 것도 하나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고,
응?
자, 얘는, 얘는 거의, 얘는 거의 자란 것 같은데요?
응.
얘는 거의, 자, 딴 거 하나 더 열어볼게요. 오, 얘는 좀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자랐다.
얘가 제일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이 이름이 뭐지?
느타리버섯.
자, 이렇게 다 봤는데요. 이제 나중에 더 자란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작가언니네 레곤입니다.
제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만든 버섯키트 그게 벌써 이만큼이 자랬, 어, 이만큼 자랐어요.
금빛타리 버섯은 여기가 진짜 금빛처럼 이렇게 노랗게 돼 있어요.
그 여기는 이 뒤에 보면 이게 이만큼 자랐어요. 얘는 얘는 지금 이만큼 자랐어요.
얘는 덜 자라가지고.
얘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엄청 많아요.
와, 여기 뒤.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것부터 어, 요 버섯을 칼, 진짜 쇠칼은 위험하니까 이렇게 빵칼로 요 버섯, 버섯을 잘라줄게요. 요, 저는 요거, 이거, 요거 자를게요. 요거 이렇게.
저는 금빛타리 버섯 너무 예뻐요.
오,
쓱싹 쓱싹.
쓱싹 쓱싹. 버섯을 이거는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일단은 응? 오, 근데 엄청 굵네요.
얘는 쉽게 잘라.
엄청. 오, 됐어요. 엄마.
너무 잘 잘라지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너무 풍성하게
얘 진짜 따뜻해요. 저는 이거를 진짜 이렇게 자르겠어요. 이 조그만 것도 잘라요.
이 난장판에 어쩐담.
괜찮, 괜찮. 괜찮, 괜찮.
잘랐더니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여기가 완전 이렇게 싱 하고 잘랐어요.
이것도 여기에 넣어주고.
이 버섯들은 저희가 처음에 퍼냈을 때랑 똑같이 됐는데 이거는 어, 이렇게 버섯, 버섯을 한 두 번, 세 번은 할 수, 어, 더 키울 수 있대요. 이 주, 삼 주 만에 이렇게 많이 커서 이렇게 잘라서 또 이만큼을 만들어서 먹다니 정말 신기해요. 저는 <laughs>
저는, 저는 조금 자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자라니까 좀 좋네요.
벌써 이렇게. 자, 오늘의, 오늘의 먹을 거는요, 바로 샤브샤브예요.
바로
자, 제니, 이, 근데 버섯을 이렇게, 어, 저희가 직접 키워서 샤브샤브 해 먹을 거잖아요.
네? 네.
샤브샤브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버섯 싫어한다 그랬는데.
음,
먹을 거예요? 아, <laughs> 과연 먹을지. 샤브샤브 해주세요.
해주세요.
우와, 이거 보세요. 비주얼 대박.
엄청 맛있겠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거 냄새가 완전 신선 신선한 냄새예요. 신선 신선한 냄새. 자, 여러분, 저는 짜잔. 이, 이 버섯 이름이 뭐였죠? 얘는 여기서 나왔으니까, 아, 얘가 느타리 버섯이지? 얘는 느타리 버섯입니다. 음! 여러분, 여러분, 직접 키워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음, 여러분, 학교 갔다 와서 이거 먹으려고 점심을 조금밖에 안 먹었어요. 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고생하시잖아요. 그래서 막 이러, 이러는 샤브샤브도 식당에 가서 못 먹고 집에서 이렇게 키트로, 버섯 키트로 만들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제니는 어때요?
음, 키워 먹으니까 먹을만은 해요.
느타리 버섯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둥글게 돼 있었잖아요.
이거 무슨 버섯이에요?
이렇게.
아, 이게 금빛인가?
제니가 이렇게 버섯 이만큼 먹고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봐요.
음.
버섯 싫어하는 분들은 진짜 키워서 버섯 먹으면 먹을만 해요.
<laughs> 좋아요. 제니가 버섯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정말 우액이었는데 너무 엄청 먹을만해요.
음! 여러분, 국물에 신선의 맛이 느껴집니다.
음, 오이. 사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버섯을 샤브샤브를 음, 다 먹었습니다. 다 먹진 않고 여기에 좀 남았는데 이거는 방송을 끝나고 저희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버섯 싫어하는 친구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도 버섯 한번 키워보세요. 그럼 안녕!
안녕!